7년도 라디오 드라마 현상 공모에 당선이 되고, 83년도 아동문학으로, 그게 85년도 신춘문예 첫 해외 수출, 최다 해외 수출. 저처럼 백도고 등도 없는 사람들은 그런 공개 현상 공모 밖에는 진로가 없었습니다. 지금 저 충혼탑 있는 영랑호 앞에 울산바위 뒤로 넘어가는 해를 바라보면서 혼자서 막걸리 마시는 걸 취미로 삼아왔고요. 외손녀들이 오면 무조건 등대 밑으로 갑니다. 같이 올라가서 자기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살아봤지만 속초만큼 아름다운 도시는 없다. 저는 1957년 속초에서 태어나서 60년 동안 속초를 지켜온 방송극작가 최재도입니다. 지금 현재도 라디오 드라마를 집필하면서 이 작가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고요. 그 외에도 강원 도립극단 이사, 속초문화관광재단 이사, 속초학연구소 소장 등의 직책을 맡아서 여전히 지역의 문화운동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76년도에 해군사관학교 입학해서 77년도에 자퇴하게 되는데, 자퇴한 직후 고향으로 돌아와가지고 습작을 했죠. 그러다 그해 연말에 KBS 라디오 드라마 현상 공모에 당선되면서 그때부터 정식으로 작가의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뭐 백일장이라든가 이런 데 도맡아서 나갔었고요. 별다른 취미 없이 작가로서 한평생 버텨보겠다라는 결심을 사실은 학창시절부터 했죠. 그러니까 만 20세 때 쓴 글이니까 아무래도 이 사랑 이야기가 그 당시 관심사였겠죠. 그래서 환상 속에서 어떤 청년이, 27살 먹은 청년이 12살 먹은 그 소년의 방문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서 둘이 앉아가지고 서로 이제 자기 사랑 얘기를 해요. 한참 얘기하다 보니까 그 사랑의 대상이 된 여자가 한 여자야. 같은 여자야. 이제 그걸 깨닫게 되고, 그 방문자가 바로 15년 전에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 당시로서는 이 반전이 아주 획기적이었다라는 평가를 받았고요. 그 작품은 1978년도에 EBU 유럽 방송연맹에서 주최하는 국제 라디오 드라마 콘테스트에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해가지고 출품이 되고요. KBS가 50주년 기념으로 라디오 드라마 작품 전집을 내게 되는데, 거기에 그 작품이 수록될 정도로 비록 20살 때 쓴 작품이지만 저의 이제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상당히 격조 있는 작품이었다, 이렇게 평가받았습니다. 80년대까지만 해도 라디오 드라마가 여전히 전성시대였습니다. 주부들 상대로 하는 멜로드라마, 애정극, 뭐 그런 것들도 쓰고요. 장편 소설을 각색해가지고 한 달 동안 연속극으로 내보내는 그 각색극. 특히 이제 문학성이 높은 작품들은 무조건 저한테 그 각색을 의뢰할 정도로 제 작품들이 문학성을 추구하는 그런 작품들이 대부분이어서 PD들한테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활동을 했습니다. 라디오 드라마 분야는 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많이 출품이 됐어요. 유럽 방송연맹 EBU, 아시아 방송연맹 ABU, 뭐 이태리상, 모리시게상, 뭐 온다스상 이런 여러 부분의 제작품이 번역돼 가지고 출품이 됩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라디오 드라마를 수출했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 언론에 조명을 받기도 했었죠. 그 이제 문학성 높은 작품으로는 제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 이메일도 지금 모닝 144인데 그게 이제 144번째 날의 아침이라는 제 작품 그 제목에서 따왔습니다. 그 마을은 이제 뭐 우리하고 똑같은 아주 일상이 진행되는 그런 마을인데, 다만 시계가 없어. 시계. 해시계 가지고 시간을 가늠하는데, 이 해시계라는 게 뭐 깜깜한 밤이라든가 흐린 날, 비 오는 날 이런 날은 시간을 알 수가 없어서 대단히 불편하죠. 근데 어떤 발명가가 태엽을 감아서 갈 수 있는 기계식 시계를 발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을 어디서건 보일 수 있는 탑시계를 세우고, 이제 우리 마을 사람들은 이 시계의 명령에 따르라. 아침 6시가 되면 총원이 다 기상하고 6시 7분이 되면 모두 나와서 마당을 쓸고, 이런 식으로 아주 일사불란하게 사람들을 규제합니다. 이웃 마을에서는 아직도 해시계나 뭐 물시계에 의지해서 사는데, 우리 마을만 이 기계식 시계, 저 탑시계 덕분에 획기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니까 그런 상태로 20년이 지납니다. 그 시계를 발명한 발명가는 3년 전에 이미 죽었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시계가 하루에 5분씩 느려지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5분 느려지면 내일은 누적이 되니까 내일은 10분이 느려지겠죠. 그러니까 12일이 지나면 1시간의 오차가 생깁니다. 144일이 지나면 12시간의 오차가 생겨요. 이 탑시계는 오전 6시인데 해가 지고 있어. 해지는 아침이야. 오류의 아침. 144번째 날의 아침은 그 오류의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해지는 아침을 맞을 판이니까 이 시계가 잘못됐다는 걸 알리고, 이제 이 시계를 고칠 수 없다면 이 시계를 파기하고 다시 해시계를 쓰자라는 고 주장하는 파와, 아니다, 이걸 시민들에게 알리지 말고 그 시계의 시간표대로만 살면 될 거 아니냐. 하루에 5분씩 늘어진다는 건 그 시민들에게 하루에 5분씩 시간을 더 주는 셈인데 그게 뭐가 문제냐. 뭐 이제 이러면서 이 탑시계가 고장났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세력들이 서로 갈등을 이루면서 전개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연속극으로 만들어서 그 KBS 제3라디오에서 한 달 동안 방송이 됐고요. 단막극으로 축소해가지고 역시 그 해외 콘테스트에 출품되기도 했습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작품인데, 이제 이 작품은 후일 뭐 소설이나 다른 분야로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발표할 생각입니다. 저는 그 대체로 작품 경향이, 그러니까 제가 쓰는 작품이 공간을 뛰어넘어서 저 지구 반대편 쪽에 있는 사람들도 제 작품을 읽고 공감을 해줘야 될 거고, 시간을 뛰어넘어서 저 400년 후에 후손들도 제 작품을 읽고 같이 이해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려면, 그런 작품들을 쓰려면 우화적인 기법, 실제로 뭐 우리 이솝 우화 같은 거, 그 몇백 년 전 얘기지만 지금도 통용이 되고, 생명력이 가장 긴 게 우화적인 작품이다라고 봤던 겁니다. 지금 그 144번째 날의 아침 같은 경우도 그 당시 그 작품을 발표하니까 뭐 70년대 우리 정치 상황을 절묘하게 묘사했다. 북한의 정치 체제를 절묘하게 묘사했다. 뭐 해석하는 사람들이 각자 자기 상황에 대응해가지고 그 작품을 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화적인 작품은 모든 그런 상황에 다 적용이 되는 거죠. 제가 쓴 작품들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부터 이 지역에서 문화운동을 80년대 말에서부터 90년대 초에는 영북문화토론회라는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했고요. 그 이후 90년대, 2000년대 넘어와가지고는 문화연구의 풀묶음, 속초라는 이름을 풀어가지고 풀묶음이라는 그 문화연구단체를 만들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역사라든가 문화라든가 이제 이런 데 대해서 지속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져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활동의 일환으로 최근에 문화원에서 그 지역학, 지금 지역학 연구가 그 전국적인 추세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해온 문화운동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 제가 그 자연스럽게 소장을 맡게 됐습니다. 속초 지역학이라 하면 이 역사나 문화뿐만이 아니라 뭐 인문 환경, 자연 환경, 뭐 건축 환경, 뭐 이런 그 언어라든가 이런 모든 분야, 속초에 관한 총체적인 어떤 개인의 개인사까지도 이런 총체적인 걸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제일 첫 번째 작업으로 그 속초의 백과사전, 펼쳐들면 속초의 모든 걸 알 수 있는 백과사전, 이게 속초 시지, 그걸 제가 1991년도 제가 속초문화원에 근무할 때 만든 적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그걸 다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속초학연구소장이 된 김에 지금 현재 잘못 알려지고 있는 뭐 속초의 지명유래라든가 뭐 엉터리로 소개되고 있는 속초의 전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로잡는 일. 당장 지금 저 외옹치 갔더니 뭐 외옹치의 지명이 뭐 밭둑이 많아서 이런 황당한 얘기가 거기 버젓이 안내판에 붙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것부터 수정하는 작업들을 하려고 그러고요. 그동안 이제 그 속초 관련된 옛 문헌들 번역 작업을 계속 해왔는데 번역 오류 그런 것들 바로잡는 일, 잘못 번역됐거나 잘못 알려진 속초의 역사적 사실들에 대해서 바로잡는 일, 이걸 지금 제가 속초 연구소장으로 있는 동안 이런 작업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 작업실이 바다정원 거기 그 부분에 있었는데 지난번 산불 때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던 뭐 자료나 서적들 뭐 다 타고 뭐 해서 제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이후로는 방송 활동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정작 지역 얘기를 드라마로 많이 못 써봤다라는 반성이 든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 장르를 좀 바꿔서 뭐 소설이나 희곡으로 해서 이 속초 이야기, 이 속초의 진솔한 속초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라든가 삶의 여정 같은 것들을 이 박제처럼 남겨놓겠다라는 사명으로 속초 이야기들, 우리 주변 이야기들 위주로 이 작품들을 집필해 볼 생각입니다. 또 이제 속초 연구소장을 기왕에 맡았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속초의 여러 오류들, 잘못 알려져 있는 역사적 사실이나 문헌적 오류들을 제가 바로잡는 일, 그 남은 사명으로 알고 집중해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할 겁니다. 속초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몽상적 사고를 가진 소년의 놀이터로 최적지다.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저는 한평생 몽상가로서의 삶을 추구해 왔어요. 제대로 몽상적 삶을 살지는 못했지만 그 몽상가로서의 삶을 추구해 왔는데, 그걸 허용해주고 그걸 장려해주고 그걸 격려해주고 지켜봐준 도시가 속초, 제 고향이란 말입니다. 저한테 있어 속초는 그런 몽상적 삶을 끝까지 지켜준 그런 터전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고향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